안녕. 안녕하세요. 그 인기 스타를 만들어줄게.
아, 아프다.
<laughs> 아니, 거기가 왜 아픈데?
아니, 이게 이거 발가락이 너무 아파, 이거.
네.
너는 세무직 답다.
저요?
그
어.
아이들을 갖다 내다 버리거나 팔아치운다. 잔인한데.
아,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해? 셰프님.
어서 오세요.
저희 부서에는 제, 저의 대리님이 일본인이었는데 제가 술을 빼는 걸 정말 그 누구보다 싫어하는 분이었습니다. 저희 짠 해요, 짠. 짠. 어, 네네네. <laughs> 아,
치, 치즈 먹을 수 있어요?
치즈? 네.
치즈 튀김 맛있어요.
네.
일단 그 정도로 하고 나머지.
아, 안 돼!